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지켜주소서. 주님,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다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다른 세상 살 동안 주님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방금 부른 찬송에서 고백한 것처럼 주의 곁에 있을 때 우리 마음이 든든하고 거룩한 삶이 시작됨을 알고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계속 묵상하는 스가랴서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공동체 가운데 임재만 하시면 진리와 평강으로 회복을 이루신다는 복음의 소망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주시고 회복된 자로서 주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진리와 정의를 행하는 거룩한 공동체 교회, 거룩한 가정으로, 거룩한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오늘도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의 나라 세워지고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제 체중에 시험받는 심령이 없게 하시고 영적 전쟁에서 오늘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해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주님을 잘 증거하는 증인의 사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스가랴 <coughs> 8장을 보겠습니다. 스가랴 8장 1절부터 17절 말씀까지 한음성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스가랴 8장 1절 만군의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컬어졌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컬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라. 여호와의 예루살렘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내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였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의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clears throat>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clears throat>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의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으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누구의 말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계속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이건 스가랴의 말이 아니에요. 스가랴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해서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됩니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 항상 중요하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죠. 8장 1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뭐하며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뭐하며 하노라? 질투하노라. 질투. 여러분 질투는 누가 하죠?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자에게 질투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죠. 딱 맞죠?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어떤 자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하나님 지으신 형상, 그의 형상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죠. 마귀가 지은 것도 아니고 내가 스스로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지으시고 하나님 창조하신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백성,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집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것, 자기가 누군지 자기 정체성을 성경은 확실히 가르쳐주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든든하죠? 예, 홀로가 아니죠. 출처가 확실하죠. 내 정체성이 확실하죠. 이게 흔들리면요, 늘 두렵고 떨고 숨고 바빠요. 무너지고 깨어지고.
이어 지난 7절에 보면은 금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금식과 애통이 목적일까요? 아닙니다. 회복을 위한 금식이고 회복을 위한 애통이지 말이죠. 우리 금식만 하고 애통만 하고 이렇게 살라고 만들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타락했을 때 주님께 돌아가는 과정이 바로 애통이요 금식이지. 예수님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하는 말이, 저 세례 요한의 제자들 금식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 안 합니까? 이렇게 말합디다 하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내가 옆에 있는데, 같이 있는데 왜 애통하느냐? 왜 금식하느냐? 내가 나를 잃어버리면 그때는 애통하고 금식하는 거지. 내가 함께 있는데 왜 금식하고 애통하느냐? 그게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늘 잔치집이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동거하고 동행하고 동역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또 찬송하고 예수님과 함께 곁에 있는데, 함께 있는데 그 안에 거하는데 뭐 애통할 필요가 없죠. 근데 8장은 금식이 아니라 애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찬송하고 기뻐하고 소망이 철철 넘치고 하늘나라를 누리고 하늘나라를 나누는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3절에 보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하나님이 이제 시온에 돌아왔더니, 시온이 어디죠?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돌아왔어. 또 떠났기에 돌아왔잖아요. 왜 떠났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섬겨야 될 백성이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떠났죠. 떠난 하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시온에 돌아왔다는 거죠. 내가 돌아왔으니 너희도 돌아오라는 거죠. 돌아와서 말하죠. 나를 예배하고 나로 기뻐하지 않아요. 즐거워하지 않아요. 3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하나님 돌아오니까 예루살렘이 성읍이 진리의 성읍이 된다. 왜냐하면 진리 되시는 하나님이 돌아와서 진리의 성읍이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예루살렘의 시온산이 성산이 된다. 거룩한 산이 된다. 왜 하나님 떠난 상하고 하나님이 돌아온 상황은 완전히 극과 극이죠. 달랐죠.
하나님이 돌아오시기만 하면은 상황이 달라지고 사람이 달라지고 소망이 달라지죠. 하나님 어디에 돌아왔죠? 우리 예루살렘에, 우리 안에. 그때는 예루살렘에, 지금 우리 안에. 하나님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주신다 했죠. 그래서 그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이 오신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오신 거죠. 내 안에 새 마음을 주셔 새 마음 속에 하나님이 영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 사람이 되고 거룩한 성산이 되고 거룩한 하나님 처소가 됐다는 거죠. 하나님 계시고 안 계시고는요 정말 달라요. 너무 하늘과 땅으로 지옥과 천국과처럼 달라요. 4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말이죠. 어떻게 달라지냐? 하나님이 예루살렘 들어오시니까 어떻게 달라지냐 하면요, 예루살렘 길거리에 <clears throat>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나이 많은 분들이 예루살렘 길거리에 앉을 것이라 그러죠. 나이가 많으니까 지팡이를 잡았다 그러죠. 이건 뭐냐면 <laughs> 나이가 많도록 지팡이를 짚고 지을 정도로 오래 산다는 거죠. 오래. 단명하지 않고 막 급사하지 않고 죽지 않고 노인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노인만 있는 게 아니라 어린 아이, 소년, 소녀들도 노인과 더불어 산다는 거죠. 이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들어오니까. 자, 5절에 보면 그 성읍 거리에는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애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애들이 막 뛰놀더라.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소년, 소녀가 함께 뛰논다는 거죠. 하나님이 들어오니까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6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참 기이한 일이다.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야. 놀라운 일이라는 거죠. 그 성이 어떤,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성이 무너진 곳입니다. 성전이 파괴된 곳이고 성벽이 무너진 곳이에요. 뭐 짐승떼들이 우글우글 했던 곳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들어오니까 막 상이 이렇게 바뀌었다네. 그 하나님 오신 사람하고 하나님 없는 사람하고는요, 이렇게 차이가 크다는 거죠. 기이한 일이라. 자, 7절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고. 해 뜨는 곳이 어디죠? 동쪽. 해 지는 곳 서쪽이죠. 이 말은 모든 땅에서 구원하여 낸다. 하나님이 오셔서 구원하여 낸다. 하나님 어떤 하나님? 예, 사랑의 하나님이자 구원의 하나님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 구원받은 거죠. 자, 8절에 인도하였다가 구원해낼 뿐 아니라 이제 구원해냈으니까 이제 너 멋대로 살아라 하는 게 아니라 인도를 하신다는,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인도하신다는, 인도하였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하나님이 성산에 성읍에 거주하게 하리니. 이 말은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동거하신다는 거죠. 예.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죠. 9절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clears throat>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선지자들이 이제 성전을 건축하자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건축하자 해가지고 하다가 뭐 그게 주위에 방해자들 통해 가지고 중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지된 채로 있지 말고 너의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 말은 선지자들과 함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계속 진행하라 그러죠. 이 진행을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성전을 완공하게 해준. 여기 성전은 보이는 성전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성전, 누가 성전 된다 그랬죠? 성전 대신 예수님이 내가 성전이다 그랬죠. 그리고 그 예수님 모신 너희가 바로 성전이다. 예, 성전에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주인이 되시겠다는 거죠. 우리를 성전 삼으시려고 피를 흘려주셨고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거룩하게 해주신 그 안에, 우리 안에 그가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하늘나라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늘나라 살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그 하나님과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루는 것은 뭐죠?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은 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일을 지금 하려고 지금 만드는 게 아니고 그의 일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우리 항상 내 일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내 일을. 그의 일이 중요하지 내 일은 그 차선이죠. 우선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러죠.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 오셔서 뭘 구하겠습니까? 그 나라와 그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죠. 그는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그와 우리가 해 나갈 목적은 그의 나라거든요. 이 나라는 지나가는 나라고 우리의 궁극적인 나라는 하늘나라예요. 여기서 뭐 천년 말년 살려고 해봐야 되지도 않고 쌓아올려봐야 다 무너지고 아무리 가져봐야 다 썩어 문드러질 이 세상 나라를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하늘나라 백성으로 하늘나라의 아버지의 자녀로 그와 함께 사는 게 하늘나라를 사는 거죠. <clears throat> 이날 전에 이렇게 하나님 임재하기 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느냐. 10절이죠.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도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 흩으셨다는 거죠. 이전에는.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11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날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같이 대하지 아니할 것이요.
곧 그러면 어떻게 대한다는 거죠? 12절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무슨 씨앗? 평강의 씨앗을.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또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누릴 뿐 아니라 나누게 하리라. 공유하게 하리라. 성령 받은 교회가 보면은 자기 재산을 자기 것을 여기지 않고 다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으니까 사도들은 다 나눴잖아요. 그래서 그 백성들 궁핍한 자가 없게 됐더라. 이게 하늘나라 모습이죠. 13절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저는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복이 되게 하리다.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뭐가 되게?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놀라지 말지니라. 그 너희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이 말은 사명을 위해서 살라 이 말이죠. 사명을 <laughs> 놓으면요, 손을 견고하게 하지 않는 상황이죠. 손을 견고하게 한 상황은 사명을 붙들은 자죠. 지금 우리 보면요, 사명이 없어요. 참 먹고 뭐 자고 뭐 그냥 물결 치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뭐 그 쓰레기가 날리듯이 낙엽이 날리듯이 그렇게 살지 말라 그러죠. 손을 굳게 잡아라. 사명을 잡아라. 하루를 살아도요, 사명을 가지고 살다가 가야지 말이죠. 아무 의미도 없이 말이죠. 목적지도 없이 혼자서 말이죠. 그냥 두려워하다가 숨어 있다가 가면요, 뭐 짐승이 뭐 죽는 거나 다름이 없죠. 네. 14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clears throat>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했을 때에 우상숭배할 때입니다. 이 조상들이 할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너희 조상들이 우상숭배할 때 재앙을 내렸다는 거죠. 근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15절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뭘 베풀기로? 재앙이 아니라 은혜 베풀기로 뜻을 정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회복의 은혜가 주어졌으니까 두려워할 것이 없죠. 기뻐해야죠. 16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회복의 은혜를 받았으면 이제 이웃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말씀하고 있죠. 16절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뭘 말하고며? 거짓 아니고 진리를 말해요. 저는 거짓을 말했는데 진리를 말하고, 너희 성문에서 뭐하고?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이게 언약 백성의 의무입니다. 의무. 진실과 화평의 재판을 베풀고, 뇌물 뭐 받아가지고 거짓을 재판하지 말고 법을 어그러지게 하지 말라는 거죠. 17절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라. 서로 뭐 싸우고 물고 뜯고 하지 말라는 거죠. 서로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은혜를 입은 회복된 백성들의 삶은 예전과 다르다는 거죠. 예수 믿을 때나 믿을 때나 똑같으면요, 그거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지금 거듭났느냐 안 났느냐, 내가 은혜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회복 점검해 봐야 돼요. 안 받았으면 다시 시작하면 되죠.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날마다 우리는 새로워져야 돼요. 하나님께 더 가까워져야 되고 하나님과 연합해야 돼요. 그는 내 아버지, 나는 그의 자녀. 그가 자녀를 버리겠어요? 사람도요, 자기 자녀를 안 버리는데 하나님 버리겠냐. 그래서 그와 늘 동거함의 기쁨과 동행의 즐거움과 동역의 사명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만군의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의 시작이 되고 진리와 평강이 거룩한 공동체의 열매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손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 사명을 회복하게 해주셔서 진실한 재판과 긍휼의 삶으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시원하게 해드리는 예배자의 삶, 사명자의 삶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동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동역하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증인의 삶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손 드시고 세 번 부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 감사해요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